다시 나.
거기에 빚, 빚하고 산수.
아, 도치한테 나온다.
우리 어머니 뭐랬는 줄 알아?
형아, 이거 안 돼.
뭐지? 뭐 하나 안 냈는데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한 번도 밀린 적 없다고.
어쩔 수 없어. 네. 그, 아, 이쪽에서 하지 마.
한 번도 안 그랬, 그랬어.
이거 이쪽.
우리 어머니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빚 같은 거 없다고.
자, 시작합니다. 쓰리, 투, 원, 고.
그래서 우리 시어머니도 그랬어. 뭐 하나 뭐 하나 나는 대출은 못 해줬다고 우리 엄마가.
아, 저가 이겼네요. 저가 이겼습니다. 예.
엄마 그러다 정말 대출해주면 그렇지.
저만 다시 합니다. 좋습니다. 제가 해줄게요.
물려받으면 물려받았지.
이번엔.
이상해.
치, 치.
근데 앞으로 한 십 년 넘게
엄마, 잠바를.
우리 어머니는 내, 내 상황을 잘 모르실걸? 왜 이렇게 집을 깨끗하게 안 하고 뭐 이렇게 꾸미고 며느리가 그런 게 없는 거 그런 거 생각을 하실 거야.
찌, 뜨, 와우.
근데 나도 과정이 있었어. 과정이. 나도 이 집에서 뭔가 꾸미고 싶었고 하나하나 얘 태어날 때 사실 이렇게 꾸미고 싶었고 다 했어.
어, 잠깐만. 뭐야?
근데 이렇게 꾸미면 꾸미기 어머니 이렇게 해서 꾸밀까요? 그러면 이 방 가서 꾸며라 이러고 싱크대 막 꾸미고 막 계속 이거 버릴 거 버려라 이러더니 막 버리더니 이거 버릴 게 없어. 다 집어넣고 뭐 하나 정리하면 이건 정리한 것도 아니다 뭐 이러고 뭐 건들고 싶겠어 내가 그 집에서.
하나, 찌, 뚜, 원, 거저라. 자, 예.
아, 지연이 아직 아니야. 밑에도 하자.
안 돼.
아,
뭐야? 영상 찍어야 되니까.
밑에도 하면 어 되잖아.
야, 너 이거 좋아하니? 야, 너 이거 좋아하냐? 아니, 싫어. 이거 봐봐. 저기 봐봐.
게 아니라 시어머니를 뭐 욕하겠다 이게 아니라 그냥 너무 힘들어서 위로받고 싶어서 했다고 자꾸 이렇게
싫어해? 자, 하자.
응.
힘을 내야 돼.
그러니까 이제 좀 그런 게 있긴 있어야 될 것 같아. 이제 한 번도 안 그랬으니까 이제 큰아이모한테 좀 하려고.
빨리 하자.
쓰리, 투, 원, 고.
맞아. 예, 예, 예.
어, 예. 아니야, 안 죽었거든. 예, 예, 예. 보니까 형아 이게 안 돼. 형, 지연이 반칙. 어, 예, 내가 이겼다.
아,
그러니까 이번에는 내가 쉬, 쉴 때 쉬게 되면
지연이 반칙이니까 이제 형아 이겼어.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지연이 거가 이거라니까. 완전 세니까. 그치?
뭐라 뭘 뭐라고 불러야 돼?
수진아, 이거 완전 세.
형아, 이게, 이게, 어, 부서졌잖아. 아, 부서졌어.
해줄게! 짜증나지 마!
근데 사실상 좀 저긴 게 이거 왜 여기 있냐 이게?
형아는 나오가 안, 형아가 했어.
영상 찍게.
그래 우리가
아이고.
몇 시에?
여덟 시.
여덟 시. 됐다.
우리가
야, 자, 배틀하자.
근데 한번 딱 한번 싸운 적 있었을 때
배틀할 수 있어. 두 개니까.
아, 두 개면, 형아, 나
그랬어. 우리 둘째 언니도 나한테
어, 이거 좋겠.
못해.
성아야 냉정하게
이거 좋네.
나만 안 해주고.
냉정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솔직히 너랑 너랑은 남이잖냐.
뭐 한대? 수연아, 뭐 할 거야?
근데 성복이 너랑 너하고 이렇게 갈라지면 넌 안 봐도 상관은 없어.
뭐 할 거야? 안 할 거야? 야, 야, 우리 하자.
근데 성복이랑 싸우면 우리
준이 안 한대.
아, 이거 할 거야.
핏줄이니까 성복이랑 우리는 다시 뭉칠 수는 있지.
그래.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하자. 난 이거 할 거야.
그러더라고. 그래.
맞아.
센 거.
어, 그래서요.
오, 더 센 거.
맞아요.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막 이러면서 그렇죠. 저도 그럴 것 같아요. 그랬지 나는.
나 가빠치모 변신 하지 마.
저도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그랬지. 내가 근데 내 돈 내고 샀는데 내 돈 낼 수는 없는데 어머니 어, 형님도 그러지 않냐고.
자, 저는 저거 아 연, 아 영상 찍었다는 해야지. 안녕하세요. 저는 태권 태권 지원입니다.
어머니 성격 때문에 같이 살고 싶은 마음 없는 그러지 않았냐고.
오늘은
전
그렇게 얘기하는
어
저 태권
않았냐고.
배틀을
태권 이긴다.
난 오죽하면 그랬어.
아니 오늘은 친구랑 저거 저거 팽이 배틀 할 거예요.
그랬더니 안다고. 근데 정아야 나 너 다 이해할 수 있다.
네, 배를 버스페닝 같은.
아 배틀을
과연 누가 이길 건지 찍어주세요.
네, 야, 그래 누가 이긴 거?
소리할 수 있는데 우리 어머니는 소리를
저는 이거고요. 야 옆에
저 이거요.
그래서 한번 우리 어머니가 다
오케이 시작합니다.
오케이.
거짓말쟁이라고 나한테.
내가 항상 상대.
저 지어서 말한다고. 그래서 어머니! 그래서 내가 그때 그때 얘가 불렀을
친구랑 싸웁니다. 제가
네, 또
때였는지 아니면 얘가
이거요!
아니요, 제가 이겨요.
네,
얘가
네,
네, 거.
아니 아니
또, 어,
어 뭐야?
없을 때 어머니가 너무
내가 이겼어요.
잠깐만 이거 야.
야!
형을 너무하다는 걸 할 수가 없었어.
왜 벗어시켜?
갑자기
시연이 하고 싶어.
한참.
자, 연, 에, 다 하고 이거.
어머니, 어머니가 그러셨어요. 어머니가 저한테 그러셨다고요.
네, 저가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니 아니
이겼네요.
아세요?
너가 이겼네요.
근데 너는 왜 지어서 말하니?
다시 하자. 아, 난 이걸로 해야지.
거짓말도 내, 너 진짜 너, 너 글을 써라, 글을 써라 막 이랬어.
야,
근데 우리 신랑이 거기서 딱 자기 편인데
네, 도망가.
시작한.
엄마 그거 다 있었던 일이야. 엄마가 저, 저한테 했던 거야 다.
떨어졌어.
그래, 그런 거야.
형아, 이거 부서지면 어떡해?
그러니까 엄마도 어머니도 막 시커먼 혼나는 거지.
안 부셔져.
근데 내가 그렇게 했더니 이제 그, 그랬더니 우리 신랑 우리 어머니가 애들
다시 바꿀, 저는 다시 바꿀 거예요, 이거요.
아니, 무슨.
저기 손님들한테 전해가지고
이거예요! 아닙니다.
봐, 이거 어떻게 부셔지는지 알아?
흑해지셨다 그런 거야. 소송 걸렸다는 거예요.
이 팽이는 어 맞아서 이게 일로 끝까지 와야지 폭발이 돼.
선생님이 형아들. 어. 그러니까 어, 어머니가 그랬다고.
야, 잠깐만, 이거만 바꾸자.
어머니가 그러는데 나의 거짓말쟁이 거짓말쟁이로
왜?
아니, 안 돼.
만드는데 어?
합치가 안 돼.
너 이제 그만해.
아, 어.
형아들 하잖아. 형아들 하는 거 이제 냅둬. 형아들 해야지.
똑같이.
너 많이 한 거 알거든?
아, 아.
그래.
아, 뭐야.
이제 형아도 해야지.
안 해.
그래. 하지 마. 또! 여지까지 엄마가 너 편 들어주고 엄마가 지연이 하고 싶다고 했는데 그래서 해줬는데 이쁜 눈 봐, 엄마한테. 엄마한테 이쁜 눈으로 봐.
오케이, 됐다, 됐다. 오케이, 됐다.
어, 손으로 해도 되나 봐.
야, 그렇게 하지 마라. 그렇게 하면 약하다.
봐.
야, 그렇게 하면 약하다.
어, 아예 폭발해.
이쁜 눈으로 봐.
뭐야.
형아, 하고 싶다고 형들이 하고 있는 걸 또 뺏으라고 하면 엄마는 못된 엄마야.
거 아니야.
그러면 기다려 좀. 형아들 놀고 있다가.
형아가 지연이 놀아, 놀아주려고 계속 해주는데. 그치? 야, 하자. 빨리 하자.
무슨 장난감?
야, 빨리. 빨리.
왜 형님이 그때 그 그렇다고 그래서 내가 거짓말로 만드는
야, 빨리. 야, 빨리 연사 다 하겠다.
이거 빼줬어.
어머니를 내가 좋게 보겠어요.
야, 다시 하자.
엄마 팽이 여기 아픈데 빼줬어.
그랬지 그때. 아니 진짜 그러지 않아요? 소설을 쓰라는데 나보고.
삐뚜 거.
뭐야, 깜, 갑자기 하면 어때?
나 진짜 아직도 생각나.